어, 그럼.
이빨이 너무 살벌한데.
근데 진짜 안 물어.
안 물게 생겼어.
아, 근데 약간 작은 늑대 느낌 난다.
물면 이마개가
엄마.
엄마.
너무 귀여워.
너무 예뻐. <laughs>
우리 천백이 오늘 인기 짱이네.
한 번만 볼까?
만져봐도 돼, 괜찮아. 아까 놀랬지.
이름이 뭐예요?
혹시 여기 똥 싸는 거 아니야?
이름이 천백이야, 천백이.
야, 혹시 똥 싸는 거 아니야?
언니가 머리 만. 이거 여기 만져봐, 얘들아.
이렇게 만져봐.
괜찮아. 안 물어, 안 물어.
<laughs>
아, 솔직히 나 이런 게 산책하는 건
괜찮아, 언니가 만져봐.
만져봐.
좋은데.
언니가 지켜.
만져봐. 언니들 너무 멋있다. 지켜준대. <laughs>
어차피 물진 않으니까.
맞아.
이름이 뭐예요?
천백이야. 천백.
천백이?
어, 천백이.
천시구나.
귀엽다. 그거 있어요. 대부만 만져봐.
아, 고마워.
너무 귀엽다.
저 예전에 강아지한테 물린 적
<laughs> 어쩜 이렇게 러블리해,
아, 그래.
있어요.
애기들이. 천백이 오늘 천백이 오늘 친구들한테 인사해, 천백아.
이제 우리 갈까? 아, 인사해줘서 고마워.
자, 앉아! 앉아!
안녕.